안녕하세요. 알고사 월리입니다. 오늘은 대북 관련주 관련해서 이제 얘기를 좀 해볼 건데, 일단 지금 대북 관련주 상승 가능성 있느냐라고 했을 때 저는 지금 괜찮다고 봐요. 그렇기 때문에 지금 오늘 관련해 가지고 다양한 소식들이 있는데, 일단 저희가 먼저 봐야 될 부분이 뭐냐면은 여기 보이시죠? 2차 정상회담 조율 중이에요. 이제 2월 초, 뭐 늦으면 1월 말 정도 될 수도 있는데, 여기 이제 보도된 내용들을 따르면은 2월 초쯤에 만난다고 하죠. 이런 부분에 있어서 대북 관련주 갈 수 있는 상황이다라고 보고요. 이후에 근거에 대해서 좀 한번 말씀을 드려보면은, 일단 지금 트럼프 지지율부터 볼 필요가 있습니다. 트럼프 지지율이 진짜 장난 아니에요. 셧다운 있죠. 그리고 뭐 관련해가지고 그 안 좋은 측근들이 지금 안 좋은 내용들이 많이 나오고 있잖아요. 그런 부분에 대해서도 영향을 받고 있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뭐다? 트럼프 지지율 올리려면 정상회담 무조건 해야 됩니다. 그리고 트럼프도 봐야 하겠지만 이제 셧다운도 같이 보시고요. 셧다운 덕분에 트럼프 대통령 지지율 계속 내려가고 있어요. 이런 부분도 참고를 하실 필요가 있는 거고, 올 초에 그 김정은 국방위원장 관련해가지고 신년사에서 개성공단이랑 금강산 내용이 나왔었는데, 이 내용이 나왔던 이유에 대해서 보면은 김정은도 어느 정도 마음을 크게 먹고 있다는 얘기예요. 예, 뭐 직접적인 금전을 요구하진 않았지만 아무래도 힘들다 보니까 그런 부분에 있어서도 2월, 1월 말 이때 아까 말씀드렸던 북미 정상회담 가능성 진짜 높다라고 보기 때문입니다. 라고 보고, 이거 말고도 여러분 짐 로저스라고 아실 거예요. 이 할아버지가 이제 미국에서 엄청 유명한 투자자 할아버지인데, 최근에 아난티 쪽 관련해가지고 그 사외이사 이 얘기 있었잖아요. 그런 부분도 참고를 하시면 될 것 같고, 요 농업, 최근에 농업주 엄청 강세였어요. 근데 농업주 못 샀다. 그러면 뭐 사야 돼요? 대장을 못 샀으면 중대장을 사면 되죠. 그 다음 수산이라든지 이런 것들 참고하시면 될 것 같고요. 여러분들 제가 여기서 직접적으로 말씀은 못 드리지만 대장이 먼저 움직이잖아요. 만약에 대장이 상한가에서 잠그면은 그 다음 거 보시면 돼요. 그 다음 거 잠그면은 세 번째 거 보시면 됩니다. 그런 식으로 순서대로 보시면 돼요. 간략하게 말씀을 드리면은 지금 우리 작년에 대북주 관련해 가지고 슈팅 나왔다가 다 반납하고 지지부진하다가 최근 들어서 다시 한번 슈팅 때리면서 전고점 부근에서 놀고 있는 애들이 있어요. 반면에 작년에 슈팅 나왔는데 지금 아직도 흐름 지지부진한 애들이 있어요. 그런 애들은 3등, 4등, 5등이라고 보시면 돼요. 대신에 지금 같은 경우에는 2월 전에 이것도 어떻게 보면 재료 소멸이잖아요. 재료 소멸 전에 어느 정도 수익 보고 나오셨다가 나중에 또 이런 얘기 나올 법할 쯤에 투자해서 또 수익 한번 먹으시고, 이거 지금 장기 투자로 가져가라고 말씀드리는 거 아니고 어느 정도 트레이딩 쪽으로 지켜보신다고 하면은 먹고 나올 수 있는 가능성 높으니까 요거 한번 참고하시라고. 오늘 좀 이런 관련 뉴스도 이제 2차 정상회담 관련 뉴스가 계속 나오고 관련 종목들도 움직임이 나오더라고요. 그러니까 좀 급하게 한번 준비를 했고요. 요번 주 하면은 이제 목요일, 금요일 이틀 남았잖아요. 설 연휴 지나면은 슈팅 나올 것 같다는 그냥 그런 예감이 들더라고요. 그래서 1월 중순이나 말경에 재료 소멸 되기 전에 빠져나와서 수익 챙기는 것도 하나의 방법이 될 수 있다라고 제 생각이니까 참고하시고요. 투자에 도움이 많이 되셨으면 좋겠습니다. 그리고 여러분, 제 영상 도움이 되셨다면 좋아요와 구독 버튼 눌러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